최근 서방의 주요 과학기술 매체들과 군사 전문 분석기관들이 내놓은 일련의 보고서가 국제 기술계의 수면 아래에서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보통 한국의 국방과학기술이 해외의 주목을 받을 때는 눈에 보이는 거대한 하드웨어, 즉 차세대 전투기나 신형 미사일 시스템이 주로 이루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해외 전문가들이 분석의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격렬한 토론을 벌인 주제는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미세한 소재 기술 분야였습니다. 한국의 연구진이 그동안 물리학적으로나 공학적으로 사실상 불가능의 영역이라고 여겨졌던 초고온 공정의 한계를 허물어뜨렸다는 사실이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국제학계가 경악한 핵심 포인트는 꿈의 신소재로 불리는 그래핀을 형성하는 데 필요한 온도를 기존의 상식 밖으로 끌어내렸다는 점에 있습니다. 기존의 반도체 공정이나 소재 합성 과정에서 그래핀을 제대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섭씨 천오백 도 이상의 극도로 높은 열에너지가 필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연구 성과는 이 기준을 섭씨 오백 도 이하라는 산업적 활용도가 매우 높은 온도 대역으로 낮추는 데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미국과 유럽의 첨단 소재 분석 기관들은 이 데이터가 공개되자마자 즉각적으로 산업적, 군사적 파급 효과에 대한 계산에 착수했습니다. 실리콘 카바이드 기판을 섭씨 천오백 도가 넘는 가혹한 환경에서 구워내야만 겨우 얻을 수 있었던 고품질 그래핀을 절반도 안 되는 온도에서 그것도 불과 수초 만에 형성시켰다는 것은 단순한 개선이 아닙니다. 이는 반도체 제조 공정의 기본 물리 법칙을 다시 써야 할 정도의 거대한 판도 변화를 예고하는 사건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해외 유력 매체들은 이 기술적 성취가 단순히 실험실 차원의 소재 혁신에 그치지 않을 것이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 기술은 전력 반도체, 무선 주파수 소자, 그리고 현대 군사무기 체계의 핵심인 고출력 군용 전자장비의 생산 단가와 성능 구조를 완전히 재편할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특히 현재 대한민국이 전 세계 방산 시장에 내놓고 있는 주력 플랫폼들, 이른바 K방산의 핵심 무기 체계들이 대부분 고출력 반도체를 기반으로 운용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사실이 언급되면서 국내 방위산업 커뮤니티 내부에서도 기대 섞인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의 기술 분석팀들이 이번 성과를 접하고 가장 먼저 확인하고자 했던 세부 사항은 바로 실리콘 카바이드 기판의 재사용 가능 여부였습니다. 실리콘 카바이드는 전 세계 반도체 소재 시장에서 가장 비싸고 다루기 까다로운 기판 중 하나로 악명이 높습니다. 동시에 미군이 운영하는 최신형 고출력 레이더, 전자전 수행 장비, 그리고 보안이 필수적인 고속통신 장비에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전략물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는 그래핀을 형성하기 위해 가해지는 섭씨 천오백 도 이상의 고열 공정 때문에 기판 자체의 손상이 불가피했습니다. 고열을 견디는 과정에서 표면이 미세하게 거칠어지거나 두께가 불균일해지는 현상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수십만 원을 호가하는 고가의 기판을 단 한 번의 공정에 사용하고 폐기해야 하는 비효율적인 구조가 고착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 연구팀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섭씨 오백 도 이하의 저온 그래핀 공정은 이러한 고질적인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했습니다. 공정 온도가 획기적으로 낮아지면서 기판의 표면이 원자 단위의 매끄러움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고, 이는 곧 고가의 기판을 수차례 재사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해외 매체들은 한국이 이번 실험을 통해 실리콘 카바이드 기판 위에 단결정급의 고품질 그래핀을 형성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나아가 단층에서부터 다층에 이르기까지 그 두께를 자유자재로 조절하여 불과 수초 만에 형성시키는 데 성공했다는 부분을 특히 강하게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소재 전문 저널은 한국 연구진이 니켈 촉매를 도입하는 독창적인 방식을 통해 에너지 장벽을 크게 낮춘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 방식은 그래핀의 탄소 원자 재배열을 안정화시키는 과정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이는 군용 고출력 반도체 제조 공정과 직결된 혁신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국 언론들 역시 이 연구가 기존의 고온 공정이 가지고 있던 구조적 한계와 비용의 장벽을 단번에 무너뜨렸다는 점을 집중적으로 보도했습니다. 해외의 기술 분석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 기술이 가져올 파생 효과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차세대 전력 반도체의 핵심 소재인 질화갈륨과 질화 알루미늄 박막을 저온 방식으로 형성한 뒤 이를 마치 스티커를 떼어내듯 통째로 분리해내는 이차원 에피택시 공정이 가능해졌다는 점입니다. 이 대목에서 미국과 일본의 반도체 기술자들은 상당한 충격을 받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정은 반도체 소재 기술이 가장 앞서 있다고 평가받는 미국이나 일본조차도 극도로 제한된 환경에서 아주 제한적인 실험적 성공만을 거두었던 미지의 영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연구팀은 기판 표면을 거의 손상시키지 않은 완벽한 상태로 고결정 박막을 형성한 뒤 이를 그대로 떼어내어 다른 이종 소재 위에 집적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해외 전문가들은 이 기술이 상용화 단계에 진입할 경우 질화갈륨 기반의 고출력 레이더나 고에너지 전자빔 장비의 제작 단가가 최대 사십 퍼센트 이상 하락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한국 내부적으로는 이 기술을 기반으로 해외 의존도가 높았던 군사용 고출력 모듈의 국산화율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는 분석이 뒤따랐습니다. 해외 유력 매체는 한국이 이번 실험을 통해 기존의 비효율적인 고온 공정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을 증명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군용 시장뿐만 아니라 산업용, 그리고 일반 소비자용 반도체 시장의 질서까지 재편할 수 있는 강력한 변수라고 전했습니다. 국내 언론 또한 이 기술이 미래전력 반도체 제조 비용 절감을 위한 가장 직접적이고 확실한 해법이라고 표현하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종합적으로 해외의 분석을 갈무리해보면 한국이 이번 연구에서 보여준 기술적 핵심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첫째, 소모품으로 취급되던 고가의 실리콘 카바이드 기판을 재사용 가능한 자산으로 전환시키는 기반 기술을 확보했다는 점입니다. 둘째, 단층부터 다층까지 그래핀의 두께를 수초 단위로 정밀하게 통제할 수 있는 저온 기반 제조 공정을 세계 최초로 실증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기존의 고온 공정에서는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소재의 결함과 표면 거칠기 문제를 제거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를 통해 고성능 질화갈륨과 질화알루미늄 반도체의 품질을 기존 한계치 이상으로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점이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결과는 단순히 대학 연구실에서 일어난 학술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한국의 방위산업과 반도체 산업 전체의 체질을 바꾸는 사건입니다. 비용 구조를 혁신하고 개발 속도를 가속화하며 기술적 자율성을 통째로 확보하는 잠재력을 지닌 거대한 전환점이라는 것입니다. 해외 매체들도 이 점을 즉시 포착했고 이를 한국이 차세대 전력기술의 주도권을 쥐게 되는 중요한 분기점으로 규정하며 비중 있게 보도했습니다. 이러한 심층 분석이 잇따르자 국내 방위산업계에서는 매우 현실적이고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 혁신적인 소재 기술이 실제 무기체계에 적용되어 생산 라인에 들어간다면 어떤 구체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인가에 대한 물음이었습니다. 이는 한국의 기술자들조차 미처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에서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해외 분석팀이 두 번째로 눈여겨본 지점은 이번 기술이 기존 반도체 장비 제조 시설의 구조를 완전히 다시 짜게 만들 수 있다는 가능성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고성능 화합물 반도체 공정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섭씨 천오백 도 이상의 초고온을 견딜 수 있는 특수 장비를 별도로 구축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고온 설비는 도입 비용도 천문학적일 뿐만 아니라 유지보수 비용만 해도 매년 수십억 원 단위가 들어가는 대표적인 고비용 구조였습니다. 또한 고온을 올리고 내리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전체적인 생산성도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국 연구팀이 증명해낸 섭씨 오백 도 이하의 저온 공정이 산업 전반에 확대 적용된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고비용의 고온 장비에 대한 의존도가 크게 줄어들 것이며 이는 반도체 장비 투자 비용 자체를 절반 가까이 절감할 수 있다는 분석이 해외 기술자들 사이에서 빠르게 공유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그동안 막대한 장비 투자 부담 때문에 질화갈륨 반도체 시장 진입을 주저했던 여러 국가나 기업들에게 실질적으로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해외 전문가들은 특히 한국의 저온 방식이 기존 고온 장비보다 온도 편차가 적어 제품의 품질 편차가 획기적으로 줄어든다는 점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미세한 온도 오차는 질화갈륨 박막의 두께를 불균일하게 만들고 그 결과 생산되는 고주파 소자의 출력이 들쭉날쭉해지는 품질 저하를 유발합니다. 그러나 저온 공정에서는 온도를 제어하기가 훨씬 수월하여 박막의 균일도가 매우 안정적이라는 점이 검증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군사용 고주파 송수신 모듈의 신뢰도를 극한으로 높일 수 있다는 분석으로 이어졌습니다. 유럽의 분석팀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저온 그래핀 기반의 박막이 향후 개발될 전자빛 무기나 첨단 센서의 열적 안정성을 크게 높일 수 있다는 부분까지 언급했습니다. 기존 무기 체계에서는 출력을 높이면 필연적으로 발열이 급격하게 증가하여 장비의 수명을 단축시키고 타격의 정확도에 악영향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박막 구조에서는 발열 자체가 줄어들어 전력 효율이 눈에 띄게 개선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군이 운용하는 장비들이 장시간 작전에 최적화된 이유가 이미 높은 수준의 전력관리 기술에 있다는 점을 알고 있는 해외 군사분석가들은 이번 기술이 그 구조를 한층 더 견고하게 만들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분석 포인트는 이 기술이 가져올 소재 국산화의 연쇄적인 파급 효과였습니다. 실리콘 카바이드는 미국과 일본이 관련 시장의 대부분을 장악하고 있는 독과점 분야인데 그동안 한국은 수입 의존도를 피할 수 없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고가의 기판을 매번 새로 구매하지 않아도 되는 저온 재사용 기술이 산업 현장에 자리 잡게 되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한국은 수입량을 크게 줄이면서도 일정 수준 이상의 품질을 유지하는 독자적인 소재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 해외 분석팀은 이를 한국 방위산업의 공급망 안정성 관점에서 매우 핵심적인 변수로 평가했습니다. 한국은 최근 폴란드 등을 포함한 대형 무기 수출 계약을 연이어 성사시키며 세계적인 생산 물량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원자재 공급망의 불안정이 가장 큰 리스크 중 하나로 꼽혀왔는데 실리콘 카바이드 재사용 기술이 상용화되면 이 리스크가 해소됩니다. 장비 제작 주기가 단축되고 원가 부담이 줄어들면서 수출 프로젝트의 수익성과 안정성이 크게 높아지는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해외 매체들은 예상했습니다. 해외 군사기술 전문가들은 또 하나의 매우 흥미로운 관측을 내놓았습니다. 한국이 이번 연구에서 보여준 생산 속도는 기존의 그래핀 제조 방식보다 열 배 이상 빠르게 측정되었습니다. 이는 차세대 무기 개발 경쟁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개발 속도를 한국이 다시 한번 앞당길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라는 것입니다. 현대의 무기 체계는 기술 적용 속도가 빠를수록 패권이 이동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K방산 분야에서 압도적인 납기 속도와 생산 능력으로 세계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여기에 저온 그래핀 공정이 더해지면 앞으로 첨단 전자 장비가 들어가는 모든 무기 체계의 개발 속도에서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해외 분석가들은 이 기술이 본격적으로 적용되면 드론, 레이더, 위성, 지상 레이저 장비 등에서 한국이 한 차례 더 기술적인 가속을 낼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해외 기술 보고서에는 한국이 그동안 축적한 공정 자동화 기술과 저온 그래핀 기술을 결합하면 장비 모듈 제작 시간이 지금보다 최대 이십 퍼센트 가까이 단축될 수 있다는 구체적인 계산도 등장했습니다. 이런 분석들이 이어지자 해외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한 가지 결론을 말했습니다. 한국이 섭씨 천오백 도를 섭씨 오백 도로 끌어내린 것은 단순한 공정 온도의 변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첨단 무기 체계의 생산 공정 전체를 재설계하고 최적화할 수 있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라는 것입니다. 소재 분야에서의 혁신이 무기 체계의 내부를 바꾸고 있다면 외부에서는 화력의 개념을 바꾸는 또 다른 혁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 일 한국의 방산기업인 풍산이 개발한 램제트 포탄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전 세계 포병 전문가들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세 번째로 강력하고 사거리가 긴 포탄 기술을 확보했다는 사실이 확인된 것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한국을 제외하면 미국과 노르웨이가 대표적으로 램제트 포탄 개발을 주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최근 대한민국은 한국 토종기업인 풍산이 주도하여 개발한 백오십오 밀리미터 램제트 포탄의 시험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시험 발사에서 기록한 사거리는 무려 최대 백 킬로미터에 달해 기존 재래식 포탄의 한계를 훌쩍 뛰어넘는 성능을 과시했습니다. 과거 미국은 이천이십삼 년 애리조나주 유마 시험장에서 실시한 테스트를 통해 기존 포탄의 사거리를 크게 상회하는 성과를 보였으나 구체적인 공식 사거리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유럽의 노르웨이 역시 방산기업 남모를 중심으로 최대 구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목표로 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램제트 추진 포탄을 개발 중입니다. 사실 풍산이 램제트 포탄 연구를 공식적으로 본격화하기 훨씬 이전인 이천십오 년 말부터 일부 국내 방산 관계자들은 K램 프로젝트라는 가칭을 붙여 극비리에 실험을 진행해왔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의 협조를 받아 지상에서 추진체 연료의 연소 특성만을 분리하여 측정하는 기초 단계의 실험을 여러 번 수행했던 것입니다. 당시에는 열역학적인 제어 문제와 탄두 내부의 폭발 위험성이 워낙 높아 실물 스펙에 근접한 시험 발사는 엄두도 내지 못하던 상황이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이때 획득한 추진제 안정화 데이터가 훗날 풍산이 램제트 포탄 연구를 대폭 확대하고 속도를 내는데 결정적인 토대가 되었다는 비화가 있습니다. 이런 뒷이야기는 일반 대중에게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 사전 실험 데이터야말로 풍산이 반시간 내에 자체 램제트 포탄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핵심 동력이었습니다. 드디어 포병의 혁명으로 불리는 램제트 포탄이 국내 기술로 완성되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포탄은 한국 육군의 주력인 케이 나인 자주포뿐만 아니라 향후 개발될 차륜형 자주포까지 그 성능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미래 기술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벌써부터 국내외 군사 관계자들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부터 풍산은 전통적으로 탄약 분야에 막대한 연구개발 역량을 쏟아온 전문기업입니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소구경 탄약, 그리고 해군용 함포탄 등 다양한 탄약을 생산해왔습니다. 최근에는 단순히 대량 생산 방식에서 벗어나 어떻게 하면 더 먼 거리에서 더 정확하게 적을 타격할 것인가를 고민하며 고부가가치 특수탄 개발로 눈을 돌렸습니다. 일반적인 고폭탄은 전장에서 여전히 강력한 위력을 발휘하지만 사거리를 극대화하는 탄약 발전의 흐름 속에서는 물리적인 한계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 주요 군사강국들은 로켓 보조 추진탄이나 base bleed탄을 통해 사거리를 조금씩 늘려왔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랩탄과 비비탄으로 어느 정도 사거리 증대 효과를 보며 포병 전력을 강화해왔습니다. 하지만 램제트 포탄은 이보다 기술적으로 한 단계 더 진보된 형태로 포탄이 비행 중에 공기를 흡입하여 내부 연소실로 주입하고 연료를 태우면서 지속적인 추진력을 얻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매우 흥미로운 부분은 이 램제트 방식이 이론적으로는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 포탄 크기로 구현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포탄 내부에는 적을 타격하기 위한 고성능 폭약이 실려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바로 옆에서 램제트 엔진이 작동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높은 온도가 발생하게 되고 이 열기로부터 폭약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내부를 안정화하는 것이 매우 까다롭습니다. 연료가 한꺼번에 연소되면 공중에서 포탄이 폭발할 위험이 커질 뿐만 아니라 고속으로 비행하며 유입되는 압축 공기가 제대로 제어되지 않으면 포탄의 궤적이 엉뚱한 곳으로 틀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풍산이 이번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것은 이미 상당한 수준의 열역학 제어 기술과 열에 둔감한 장약 기술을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램제트 포탄이 전략적으로 중요한 이유는 사거리를 백 킬로미터 넘게 늘릴 수 있다는 점 때문입니다. 현재 케이 나인 자주포는 일반 탄약을 사용할 경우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사거리를 낼 수 있습니다. 만약 여기에 램제트 포탄을 적용한다면 지금보다 두 배 이상 늘어난 백 킬로미터 권역의 원거리 표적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사실상 전술지대지 미사일이나 다연장 로켓이 담당하던 영역으로 사거리가 확장되는 셈이라 포병 운용 개념 자체에 큰 변화를 몰고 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앞서 소개한 내용처럼 노르웨이의 남모 같은 업체는 이미 램제트 포탄을 세계 시장에 알리며 마케팅을 시작했고, 미국도 차세대 화포 사업을 통해 이를 백삼십 킬로미터 이상 날려보내는 실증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독일이나 프랑스 등 전통적인 포병 분야 강국들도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만큼 이 램제트 포탄은 분명 미래 전장의 글로벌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치열한 경쟁 상황에서 풍산이 독자적으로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소식은 한국이 램제트 기술 분야에서 결코 뒤처지지 않는다는 분명하고 강력한 신호로 읽힙니다. 최근 해외 시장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의 성능이 재평가되며 주문이 폭증하고 있는데 그동안 탄약 수출은 무기 체계 자체에 비해 크게 활성화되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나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전 세계적인 탄약 부족 사태로 한국산 포탄의 주가가 올라갔지만 이전에는 한국산 포탄의 존재감은 미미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국가가 기본적인 고폭탄은 자국 내에서 자체 생산하려 하고 한국에서 완제품을 대량으로 구매하는 흐름은 적었습니다. 하지만 램제트 포탄이 상용화되면 이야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왜냐하면 램제트 포탄은 기술 장벽이 높아 아직 세계적으로도 개발이 쉽지 않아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소수의 업체가 시장 우위를 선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풍산 입장에서는 이 특수탄을 기반으로 해외 고부가가치 탄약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한 나라들이 사거리 연장과 정밀 타격 능력까지 확보하려면 결국 한국의 램제트 포탄 기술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게다가 이 기술은 포병 외의 다른 분야로도 확장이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거론되는 것이 한국형 미티어 미사일 개발입니다. 고체 램제트 엔진이 적용된 미티어 미사일은 종말 단계에서도 고속기동이 가능하며 최대 사거리에서도 높은 추력을 유지하기 위해 램제트 연소 기술이 핵심이 됩니다. 이번 풍산의 램제트 포탄 성과는 곧 소형화된 고체 연료 엔진 설계 노하우를 쌓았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향후 공대공 미사일, 공배지 미사일 등 다양한 항공무장 개발에까지 기술이 전이되고 연결될 전망입니다. 물론 램제트 포탄 개발이 완전히 끝났다고 보기는 아직 이릅니다. 풍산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연구 개발을 지속하고 전투 배치까지 목표로 삼고 있는데 각종 엄격한 시험 평가와 실전 배치 전 검증 단계를 거쳐야 하는 과제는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사거리 백 킬로미터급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점은 해외 시장에서 상당히 크게 주목할 만한 성과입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포병 전력이 현대전에서 얼마나 강력한지 재조명되었습니다. 러시아군은 막대한 양의 견인포와 자주포, 그리고 비축된 탄약을 통해 전쟁 초창기에 우크라이나군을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하루 십만 발 이상의 포탄을 퍼붓는 전술은 얼핏 구식으로 보일 수 있지만 상대가 물리적으로 버틸 수 없는 물량 공세가 되어 전선을 밀어붙였습니다. 반면 우크라이나군은 서방에서 지원한 소량의 최신형 자주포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 사거리가 길고 정밀도가 높은 하이마스 등을 이용해 러시아군의 후방을 정밀 타격해 큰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드러난 것은 첨단 미사일이 난무하는 현대전에서도 여전히 포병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사거리와 정밀도가 충돌 없이 함께 확보된다면 적의 포병 사거리 밖에서 적의 후방 깊숙한 곳을 타격하면서 지휘체계나 보급로를 마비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자주포는 기동성이 뛰어나 쏘고 바로 이동하는 사격 후 신속 이탈 전술이 가능하므로 생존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미 케이 나인 자주포는 세계 각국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고 폴란드를 비롯해 여러 나라가 속속 도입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들 국가가 케이 나인 자주포의 램제트 포탄 조합을 갖추게 된다면 재래식 포병의 작전 반경 자체가 비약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폴란드가 국경 근방에서 작전을 수행한다고 가정하면 이전에는 사거리가 닿지 않았던 적의 후방 깊은 지역도 보다 적극적으로 타격하고 압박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군 입장에서도 이는 큰 전략적 자산이 됩니다. 국지전 상황에서 후방에 위치한 적의 핵심 표적을 노리거나 해안포를 기습 타격해야 한다면 백 킬로미터급 램제트 포탄은 매우 위협적이고 효과적인 수단이 됩니다. 또한 차륜형 자주포가 향후 개발 완료된다면 이 포탄 역시 호환되도록 설계해서 기동성과 사거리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풍산은 이번 시험 발사 이후 내부적으로 램제트 포탄의 추가적인 성능 개선과 양산 체계 구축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엇보다 국내에서 난도가 높은 램제트 기술을 독자 개발했다는 상징성이 크기 때문에 국방부나 방위사업청에서도 적극적인 지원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이천이십육 년 전투 배치가 현실화된다면 실제 야전 배치 시점은 예상보다 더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 램제트 포탄이 케이 나인 자주포의 개량형인 케이 나인 에이 쓰리나 신규 차륜형 자주포용으로 최적화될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램제트 포탄이 기계적, 화학적 특성이 까다로운 만큼 포신의 내마모성 강화나 포탑의 구조적 보강 같은 부분도 함께 진행될 것입니다. 한국은 이미 수많은 자주포를 보유하고 있으므로 이들 플랫폼에 일괄적으로 적용한다면 방대한 전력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해외 시장만 보더라도 호주, 폴란드, 노르웨이, 이집트 등이 이미 케이 나인 자주포를 구매하거나 운영하기 시작했고 사거리를 늘릴 수 있는 신형 탄종에 대한 갈증이 큽니다. 풍산의 램제트 포탄이 합리적인 단가와 높은 신뢰도를 갖춘다면 향후 세계 특수탄 시장을 선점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향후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해 표적을 자동으로 선별하고 유도하는 등 정밀도를 더 높이려는 시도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일부 군사 전문가들은 램제트 포탄이 완성 단계에 이르기까지 아직 넘어야 할 기술적, 운용적 과제가 남아있다고 신중하게 지적합니다. 발사 직후 매우 높은 가속도와 열이 발생하는 극한 환경에서 연소실이 안정적으로 작동해야 하고 포신 마모 문제 또한 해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에서 몇 안 되는 국가만이 성공한 시험 발사를 해냈다는 것은 이미 가장 어려운 기술적 문턱을 넘어섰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남은 부분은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최적화를 해내느냐의 싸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풍산이 주도하고 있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램제트 포탄 사업은 한국 포병 전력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재부각된 포병의 가치와 글로벌 시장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가 누리는 인기를 고려하면 이 램제트 기술은 향후 한국 방산산업 전반에 엄청난 파급 효과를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에는 탄약 수출이 제한적이었더라도 이렇게 세계적으로도 개발 난도가 높은 특수탄에 대한 수요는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이미 자주포는 충분히 검증된 한국산 무기체계로 확고히 자리 잡았으니 그 다음 수순은 이 무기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줄 첨단 탄약이 필요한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풍산이 이번에 얻은 램제트 엔진 설계 노하우는 미사일 분야에도 직결되면서 국내 군사기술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국산 램제트 포탄이 전력화되는 순간 케이 나인 자주포는 사실상 중단거리 미사일 수준의 타격 범위를 확보하게 될 것이며, 이는 대한민국의 국방력을 한 차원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강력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